여러분들이 중소기업 모니터를 장만하고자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다름 아닌 가성비 때문이겠죠. 그래서 오늘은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으면서 화질과 성능을 제대로 챙길 수 있는 이십사 인치 중소기업 모니터만 추려서 추천할까 합니다. 그러니 어떤 브랜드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만 하셨다면 오늘 전하는 정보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가 추천하는 중소기업 모니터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모니터 알파스캔 이십사 인치 에프에이치디 AOC 게이밍 백육십오 프리싱크 모니터 이십사 지에스입니다. 제대로 된 게이밍 모니터를 희망하는 분에게 적극 추천하는 알파스캔의 모니터입니다. 개인적으로 사용했었던 브랜드이기에 더욱 자신있게 추천할 수밖에 없는 모니터인데요. 게이밍 모니터로서 아주 훌륭하다 평가하는 것이 우선 FreeSync 프리미엄 기술을 통해 최적화된 환경에서의 게임이 가능하며 G-Sync 호환으로 게임 화면에서 발생할 수 있는 깜빡임이나 잔상 및 이미지 왜곡 현상을 효과적으로 줄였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백육십오 헤르츠 고주사율과 일 밀리세컨 응답 속도를 기반으로 하여 민첩한 게임 플레이를 할 수 있죠. 여러분이 하는 게임의 장르에 따라 최적화된 화면을 세팅할 수 있는 에프피에스 및 알티에스 화면 모드를 제공하며 에프피에스 플레이어를 위한 조준선 기능과 명암을 빠르게 조정할 수 있는 섀도우 컨트롤 기능까지 제공합니다. 에이치디 대비 확실히 더 선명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는 True Full 에이치디 화질로 언제나 퀄리티 높은 화면을 감상할 수 있으며 사용자의 눈을 보호할 수 있는 low blue 모드, flicker free, non-glare까지 적용한 중소기업의 이십사 인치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두 번째 추천 모니터 디엑스 이십사 인치 칠십오 헤르츠 사무용 컴퓨터 모니터 디엑스 이백사십오 에이치디엠아이입니다. 사무용 모니터를 필요로 하는 분에게 적극 추천하는 모니터 제품입니다. 이유는 십만 원 이하의 가격으로 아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저가 모니터이기 때문이죠. 사무용 혹은 업무용 모니터로 추천하는 또 다른 한 가지 이유가 있으니 초슬림 bezel-less 디자인으로 듀얼 모니터를 구성함에 있어서도 이미지의 연속성을 해치지 않아 업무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이십 엑스 천팔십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를 통해 섬세하고 또렷한 화면을 볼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상하좌우 어떠한 각도에서도 색상의 왜곡이나 변형에 대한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프리미엄 브이에이 패널을 탑재하고 있다는 점도 디엑스 모니터의 장점이죠. 오천 대 일 명암비를 통해 깊고 풍부한 영상을 구현하며 이백오십 씨디이 밝기로 밝은 장소에서도 선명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가 모니터임에도 불구하고 에이치디알 영상 기술을 지원하여 생동감과 입체감 넘치는 영상을 감상할 수 있는 가성비 끝판왕 모니터입니다. 세 번째 추천 모니터 어드밴스원 이십사 인치 백 헤르츠 이에이치디엠아이 모니터 에이에프 이천사백팔 지에이치입니다. 누적되어 있는 후기수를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모니터로서 그만큼 높은 인기 순위를 기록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무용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게임용으로 선택하셔도 무난한 모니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를 제공하며 브이에이 광시야각 패널을 탑재하고 있어 어느 각도에서나 선명한 영상을 감상할 수 있죠. 백 헤르츠 주사율과 일 밀리세컨 오디 응답 속도를 기반으로 하여 이미지 잔상 없는 부드러운 화면을 출력하며 프리싱크 지원을 통해 화면 끊김이나 프레임 손실을 최소화함으로써 최적의 화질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에프피에스 플레이어를 위한 로스 조준선 모드도 지원하는 만큼 저렴한 에프피에스 모니터를 찾으시는 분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모니터라고 할 수 있죠. 십육 점 칠 엠 색재현율의 풍부한 컬러로 부드러운 이미지의 구현이 가능하며 에이치디알 모드를 통해 디테일 풍부한 화면을 구현하는 만큼 영상용 모니터로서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이십사 인치 중소기업 모니터 추천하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모니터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